예, 안녕하십니까 회원님들. 어제에 이어서 오늘 또 이렇게 인사드립니다. 오늘 왜 이렇게 우리 회원님들한테 제가 인사를 드리는지 아시는 분들은 벌써 아실 겁니다. 다름 아니라 어제 저희 회의에서 중요한 의제로 다루었죠. 추석맞이 저희들 효도 이벤트를 진행하겠다고 저희들 결정을 했었고요. 그 회의 결정에 대해서 오늘 발표를 하려고 오늘 우리 회원님들한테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됩니다. 생체정보프로그램연구원 라파웨이브 추석 효도 특별 이벤트에 대해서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회원님들이 지난 1년 동안 큰 관심과 격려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생체정보프로그램연구원 라파웨이브는 추석 명절을 맞아서 부모님과 또 친지분들께 명절 선물용으로 파격적인 특별 행사를 실시합니다. 기간은 추석 기간 동안까지인데요. 그건 이제 또 우리 질문을 통해서 우리 회원님들 궁금하신 점들에 대해서 질문을 통해서 또 대화를 통해서 소상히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 행사 제품은 이번에 신제품이죠. 바로 여기 나와 있는 이 신제품이고요. 소비자 가격이 55만 원입니다. 이 55만 원 신제품을 이번 특별 행사 가격을 어떻게 할 것이냐, 어제 행사에서 밝혔습니다만 저희들 아주 파격적으로 63빌딩만큼 파격적으로 내려가지고 63%죠.
네.
예, 그래서 63빌딩만큼 대폭 가격을 떨궈서 우리 회원님들한테 저희들 이번 추석맞이 효도 선물로 저희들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아주 중요한 내빈께서 참석하셨습니다. 국가자격보건교육사협회 손병국 회장님도 참석하셨고요. 또 오신 날에 저희들 이렇게 중요한 이벤트 또 이런 선물 보따리를 또 풀어놓습니다. 어떻습니까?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앞으로 늘 저희들 이렇게 동행하면서 늘 격려의 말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들 이제 다음 달은 여기보다 한 2배 가까이 되는 공간으로 이사하게 되죠. 바로 같은 건물의 위층에 11층으로 이사하게 되는데, 그때는 교육장도 있고 우리 손 회장님께서 국가자격 보건교육사 또 양성을 위한 이런 교육도 이런 프로젝트도 저희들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희들 이렇게 나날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주제가 중요하게는 추석맞이 효도 선물인 것만큼 거기에 대해서 우리 좀 대화를 좀 해볼까요? 우리 회원님들 어떤 점들에 대해서 더 궁금해하실까요?
질문이 있습니다.
예.
63 빌딩만큼 가격 인하 말씀하셨는데 그 가격을 속 시원하게 좀 알고 싶습니다.
예. 아, 그냥 계산하시면 안 될까요? <laughs> 아, 그냥, 내가 받는 이 선물이, 이 효도 선물이 63빌딩만큼 대폭 인하된, 예, 큰 선물이다.
<laughs>
이 정도면 기분이 업이 되고 큰 선물이 될 것 같은 생각이 들거든요. 예. 또 그렇게 말씀하셨으니까 밝히겠습니다. 행사 가격은 55만 원. 이 신제품을 63%, 63빌딩만큼 대폭 인하해서 20만 원에 저희들 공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속 시원합니까?
네, 예,
예.
예.
예, 좋습니다.
아, 예.
맞습니다.
예. 예, 저희들은 저희 회원님들과 함께 늘 이렇게 최선을 다하면서 저희들이 또 마음껏 정말 내려놓을 수 있는 한도껏 내려놓으면서 동행하고자 합니다. 또 질문 있을까요?
예, 질문 있습니다.
아,
네, 예, 예,
예, 그 날짜를 언제까지 정하시고, 예, 효도 선물.
예. 거기에 대해서 아까 그 회원님 그 전화를 주셨죠?
예,
예, 이 추석 행사 기간에 배송이 좀 이렇게, 예, 너무 몰려가지고, 예, 그럼 택배인가요?
어려우니까. 네, 네,
네.
네, 택배가.
예, 이런 그 물류 대란이라 그러죠?
네,
예, 택배가 너무 몰리고 좀 이렇게 그 사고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먼저 입금을 할 테니까 나중에 붙여주면 안 되는가 그런 의견이었죠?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예, 그것에 대해서는 저희들 행사 기간 동안, 추석 행사 기간 동안 저희들 이렇게 요구하시는 대로 보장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되는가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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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또 질문 있을까요? 아, 예, 손 회장님.
그러면 정확하게 9월 말까지 한다는 말씀이시죠?
예, 예. 아, 9월 말까지.
네.
아, 그렇게 필요하면 우리 회원님들 이렇게 그렇게 염원하시면 그렇게 연장해 드릴 수도 있습니다.
네,
예, 9월 달은 그 효도의 기간. 예, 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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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연휴도 길고 그러니까 그렇게 9월 말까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우리, 예, 예. 아, 여기서 지금 이렇게 전격적으로 또 이렇게 부풀려지는 더, 예, 보따리가, 예, 예.
네, <laughs>
우리 회원님들한테는, 예, 큰 선물입니다.
또 질문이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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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질문이 있습니다. 아, 그러면 저희 그 회원님들 보상 기한도 9월 말까지고,
예,
네, 예, 네.
예, 그리고 추석맞이 효도 이벤트도 9월 말까지입니까?
아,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거기에 대해서는, 예. 거기에 대해서는 또 우리 회원님들하고 계속 소통을 하면서, 결정하도록 하자고요. 예. 아, 더 이상 없죠?
아,
예, 예.
네,
찬성입니다. 예.
좋습니다.
그럼 우리 회원님들 저희들 늘 사랑합니다.
좋습니다.
동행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